지금 저기 직업이 예, 저기 탁송이나 택배 이런 거 하시죠?
죽겠습니다, 정말. 예, 퀵 서비스 하고 있습니다.
예, 퀵서비스 하시는데 어떻게 저기 전에 문재인 지지하셨잖아요.
예. 네.
지금 어떻게 그때 속았지 뭐.
후회하고 있습니다.
탄핵 정국이라서 예.
예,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저기 뭐야 지금 어떻게 택배 일이 많아졌습니까?
욕 먹고 있습니다. <laughs> 더 힘들어지고 있죠.
경제가 좋아졌다는데?
더 힘들어지죠.
예.
뭐 다 아는 사실이니까 이건 뭐.
그리고요. 그리고 택배를 시키는 사람은 부자가 시키는 거예요. 근데 저도 물건을 주문하면 저도요 직접 갖다 줘요.
그렇죠. 나는 사장님 하신 말씀 중에 가장 감명 깊은 게 부자들을 잘 빨아먹어야 된다.
예.
그 감명 받았어.
네. 부자 등에다 빨대 꽂은 사람들이 부자를 욕하면 안 되는데 지금 그리고 사장님 그리고 저 평등은 왜 개소리냐? 평등은 자 택배 가는데 여기서 부산 가나 전라도 가나 서울 가나 똑같이 5,000원이면은 어떤 개자식이 멀리 가겠습니까?
그거는
그쵸? 평등은 개소리예요. 금은 동메달이 있어야 경쟁이 생기는 건데 전부 다 무슨 알죠? 참가상을 줘버리면은
적정한 경쟁은 공정하게 경쟁만 있다면 되죠.
예. 어떤 옛날에 그 알죠? 알죠?
공정한 경쟁.
그 전 옛날에 그 평창 올림픽, 그러니까 평양 올림픽, 그 평창 올림픽 할 때 남북 단일팀 했잖아요. 그거는요,
저는 그 단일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했어.
그것도 개소리예요. 왜냐면은 노력의 대가는 어서 하고, 예.
그렇지.
어떤 또라이는 그래 또 대깨문 새끼인데.
아니,
아, 뭐라는 줄 알아요? 아니 지면 좀 어떠니? 남북 단일팀이 얼마나 좋은 거니? 해서 얘 이 또라이야. 아유, 그럼 네가 그래서 야, 이 또라이야. 네가 그러면 열심히 공무원 시험 봤는데, 응? 실력도 안 되는 새끼랑 너랑 같이 합쳐갖고
아니, 저도 되면은 뭐하러 순위가 있어.
봐봐요. 대가리 안 좋은, 그러니까 얘가 공부를 열심히, 똑똑한 놈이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대가리 안 좋은 놈이랑 같이 이제 시험을 같이 봐갖고 점수를 공통으로 점수 내면은 얘는 떨어질 거란 말이야. 그렇게 설명하니까 알아듣더라고. 대깨문 새끼인데 또라이 같은 새끼. 아유. 예, 하여튼 사장님은 일단 그럼 다음번에 자유한국당 뽑아주실 거죠?
아, 당연히 뭐 한번 바꿔야지.
사장님 보니까 사장님은 계속 자유한국당을 지지했을 것 같아 보니까 사장님 인상이 보니까 그러다가 박근혜 그 순실이.
아, 뭐 쪽집게 하시나?
근데 순실이가 국정 운영은 잘했어요. 순실이 때 나라 안 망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글쎄, 뭐 여러 분야에서 사장님하고 뭐 이 같은 동이지만은 최순실이가 잘했다는 얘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얘기는 이 국정 운영을 순실이가 했기 때문에 박근혜 때는 안 망했다고요. 박근혜 때는 안 망했잖아요, 나라가.
아니 지금도 망했다 그러면 안 되지. 망한 게 아니라 잘못돼 가고 있는데, 예.
아, 지금 안 되면요 망한 거예요. 저는요 지금 안 돼요, 지금 장사가 안 돼요.
아니, 안 되고 있으면 망했다 그러면 안 되지.
반이라니까 이 반이라니까 쏘니까 안 쓰겠대. 그거 뭘 쓸 거야? 사장님, 쏘니까 쓰는 건 친일파가 아니죠.
아니 친일파라는 거는 일본에 붙어서 그 일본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게 친일파지.
예. 예. 그러면 쏘니까는 좋으면 쓰는 거죠.
아, 그렇죠.
아니 사장님도 이거 들고 가면은 옛날에 이런 거 들고 가면 밖에서 누가 사진을 찍었대요. 친일파라고. 알죠? 그리고 페이스북에 올려놓는 거야. 인스타에 올려놓고 대깨문 새끼들이. 이거요. 좋으면 쓰는 거예요. 괜히 살도 없으니까 배 아프니까. 응? 배 아프니까 괜히 또라이들이. 좋으면 쓰는 거예요, 사장님. 좋으면 쓰는 거예요, 무조건 그냥. 사장님 만약에 돈 많이 벌었고 막 이렇게 로또 맞았어요. 이 다 맞서 팔아버리고 사장님 렉서스 살 거예요, 렉서스.
당연하죠.
사는 거예요, 좋으면은. 물론 우리나라 차가 좋은데도 일제차 사면 안 되고 제네시스 같은 거 사면 좋은데 내 얘기는 일제 거 물건 쓰는 거는 예, 그거는 개인 자유예요.
뭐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유예요. 예. 그리고 이제 더불어당을 딱 가보니까 더불어당에 친일파가 다 모여 있잖아요. 조상들이. 그렇죠? 내 아시는 분은 일제 거, 네, 일제 거 쓰더라고. 카메라 소니 거.
카메라는 다 뭐 일제지 뭐.
근데 그놈이 반이라더라니까? 그 소니 카메라 들고 반일을 해요. 나 병신 또라이 같은 새끼다. 에휴. 내 얘기는 그거지. 또 내가 또 일본 만세 뭐 천황폐하 만세는 또라이고, 그거는 더 또라이고, 우길 수청기를 두고 다니면 그 또라이인데 내 얘기는 지지 않으려면 국방력을 강화하자.
그렇지. 아, 그게 맞는 얘기입니다.
예, 저처럼 운동을 배워서 뭐 복싱을 배워서라도 예, 이기면 되는 거예요.
아, 힘을 길러야지.
힘을 길러야 되는 건데 무조건 반일을 하는 건 잘못된 거고. 6.25 그러면 자, 일본 일제강점기 이후에 우리나라를 가장 많이 죽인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일본 강점기에 우리를 많이 죽인
일제강점기 이후에 우리나라를 가장 많이 죽인 나라.
이후에 우리를 많이 죽인 나라?
예.
뭐 전쟁했다는 얘기예요?
예. 어느 나라예요?
전쟁에서 우리를 제일 많이 죽인 나라가 뭐 북한이지.
아니죠.
아, 중국?
중국이죠. 북한은 우리나라가 아주 별거 아닌데 중국에서 인해 전술로 내려와서 우리나라 아주, 예, 인민해방군 새끼들, 또라이들.
그렇죠.
예. 그런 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얘기는. 나는 그거예요. 반중도 웃기고,
우리 때는 중국을 중국이라고 안 그랬죠. 중공이라고 그랬지.
예, 맞아요. 중공, 그리고 소련, 소비에트 연방.
음, 음.
그런데 내 얘기는 나는 친일당이고 나는 그것도 아니지만 중국도 너무 미워해도 안 되고 일본을 너무 미워해도 안 되고 그냥 적당히 사귀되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 문재인은 지금 예, 저기 마스크를 중국에다가 보낸답니다.
그게 외교죠. 그게 외교.
200만 개를.
아, 그래요?
그러면 사장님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지금 마스크 값이 엄청 뛰었는데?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예, 뛰었죠. 예. 그럼 이제 사장님은 일단 지금 탈문을 했으니까 자, 지금도 문재인을 지지하시는 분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없어, 마트에 없어, 지금 마스크가.
사장님 시원하게 한마디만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저보다 나이가 더 많으신 분이시니까 예, 시원하게 좀 해주세요.
못하면 갈아야죠.
아, 엎어야 됩니까?
못하면, 그렇죠. 못하면 갈아야 된다.
못 살겠다 살아보자. 그럼 박근혜 이명박 때는 지금보다 힘들지 않았죠?
글쎄 뭐 일정한 뭐 모든 게 다 힘들었던 건 아닌데 뭐 일정한 부분에서는 더 나을 수도 있을 거고 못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예. 아니, 제 얘기는 그거예요. 지금은 박근혜 이명박 때는 좀 허리가 휘었어요. 지금은 아예 그냥 누워버렸어, 그냥. 경제가 자빠져 버렸어요.
여러 면에서 힘들어진 건 사실이죠.
맞아요. 예. 난 그걸 말하는 거예요. 경제만 좋아지면 문재인 대통령 또 한번 뽑아주고 싶죠. 경제만 좋아지면은.
경제 잘했으면 뽑겠죠. 당연히.
경제 잘하는 대통령은 누군지 압니까?
누구?
이명박. 이명박 때 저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어요.
아,
근데 적금도 다 해약하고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지금 대출로 좀 빚이 2천만 원에 물건 깔아주는 물건을 제가 지금 1,000만 원을 외상을 빚지고 못 갖고 있어요. 제가요 지금.
글쎄 다들 뭐 빚에 이렇게 허덕이니 말이야.
저 지금 이 문제 뽑으신 분들보다도 도대체 안철수 뽑으신 분들은 도대체 정신머리를 어디다 두고 뽑은지는 모르겠어요. 띨망입니까? 갑자기입니까? 이거 못 뽑다가 진짜.
그건 논외.
안철수는 누구냐?
<laughs> 논외. <laughs> 남자 박근혜.
남자 박근혜. 예, 맞아요, 맞아요. 왜냐?
아, 절묘하시네 아주.
공부밖에 안 해본 사람들은 세상 물정 몰라요.
절묘하시네 정말.
맞습니다. 사장님.
절묘하시네 정말.
사장님은 고향이 서울?
예. <laughs> 어떻게 하셨어?
예. 알죠. 예. 그리고 이번에 저기 충청도에다가 동의 없이 거기다가 저기 뭐야 환자들 거기다가 수용한다는 거 그거 반대죠.
아니 글쎄 뭐 충청도가 됐든지 어디가 됐든지 간에
전라도에다가는 왜 안 했을까요? 문재인 정부가.
아니 글쎄 그러니까 그거를 일정한 뭐 소통에 의해서 적정한 곳에 해야죠.
막 개소리지 그게. 예.
관내.
옛날에 마치 사드 배치 하듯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지금.
예.
그리고서 옷 찢기고 왔답니다. <laughs> 무슨 죄야. 그 사람도 가기 싫었는데 가라니까 가야지 문재인이 가라니까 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도 얼마나 가기 싫었을까 안 그래요? 그 사람도 이제 생명보험 들어야 될 거야 진짜. 누구지? 그냥 막 그냥 가서 옷 찢고 욕 처먹고 왔대요. 예. 충청도 분들이 웬만하면 화 안 내는데 보수 분들이라서. 근데 얼마나 열받았을까. 거기다 차린다 거기다 했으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전염병 가능성 있는 사람들이 오는 게 무섭긴 무섭겠죠.
그렇죠. 내 얘기는 그거지. 차라리 호남에다가 한번 좀 차려줬으면 좋겠어. 차라리 문재인을 지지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거기는 아직도. 그러니까 웃긴 게 이 정부가 너무 좀 편파적이에요. 만약에 충청도 사람들이 만약에 문재인을 지지하는 당이 많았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만약 과연 거기다가 차렸을까요? 그렇잖아요.
그런 <laughs> 그 선거에 관한 그런 뭐 생각도 있었겠죠.
부산에다가 만약에 했다면 불만 또 일어납니다.
그렇죠.
지금 젊은 애들 빨리 깨어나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젊은 애들은 투표를 안 한대. 아, 돌아버려. 지금 내가 왜 이 지랄 하는 줄 알아요? 사장님 잘 되라고. 사장님이 잘 돼야 나한테 와서 다음번에 야!
당연하죠.
10주가 달아줘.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사장님이 안 되면 내가 안 돼.
스피커는 달아야 소리가 여기 이거 단다고 될까? 이거 다마스에?
좋아요. 좋아요. 예. 차가 후졌으니까 달면 좋아져요. 차가 좋으면 달면 효과가 없는데 차가 후질수록 달면 좋아져요. 추천합니다. 자, 다마스 주의한다면은 소개시켜줄 의향이 있으십니까?
당연히 두 배로 소개시켜줄 확인했으니까.
예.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확인. 네.
너무 고맙고요. 이렇게 인터뷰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선생님 다음번에 투표할 때는요, 자유한국당도 마음에 안 들지만은, 선생님, 그럼 좋겠어, 차라리. 뭐냐면요, 난 그거야. 택배 이용료를 5,000원에서 10,000원으로 올려줄 게 아니라 일거리가 많으면 좋겠죠.
아, 우선 일거리가 많아야지.
자, 이거 택배 한번 이용하는데 100만 원을 줬다, 예를 들어서. 그럼 뭐예요? 손님이 없는데. 자, 이용료를 2만 원 올렸다. 그러면 기분, 택시가 그런 거 아니야. 3,500원 올려줬는데.